안녕하세요. 은선신당입니다. 지금부터 돼지띠의 팔월달, 구월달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정체기에 들어갔다고 보여지고, 돼지띠분들 사업도 건강도 금전도 주춤한 어, 정체기에 들어갔다고 보여지는데, 팔월달, 구월달 크게 이동하는 거나 변화는 내가 노력하기에 달렸다라고 보여지고, 문서나 또 연애나 건강 이런 부분도, 건강 같은 경우는 나이대별로 봐도 그렇고 내, 내 신체나 내 정신건강을 조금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크게 확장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기존에 하고 있는 거 잘 유지하고 또 관리하고 이랬으면 좋겠고, 문서의 이동수나 또 어, 변화수 이런 거는 문서 같은 경우도 그냥 기존에 가지고 운영했던 거 팔월달, 구월달에는 그냥 그 상태로 움직이시지 않는 게 좋아 보여요.
네.
팔월달, 구월달 새 사람을 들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달이 되겠다라고 보여져요.
아.
연애운 같은 경우는 고집스러움이 있는 게 돼지띠거든.
네.
그래서 자기의 너무 강한 주장을 내세우지 않았으면 좋겠고, 상대방의 배려, 배려나 또 상대방이 하는 말을 잘 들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기존에 만나고 있는 사람들 유지해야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약간은 어, 섬세하게 또 디테일하게 이렇게 만져줄 필요가 있고, 서로가 서로한테 감정을 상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는 게 있지.
음. 음.
재회운 같은 경우 한 번 아니면 아닌 걸로 생각하는 게 돼지들의 성향이기 때문에 팔월달, 구월달 재회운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큰 변화를 원하지 않는 게 돼지띠의 성향이라고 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팔월달, 구월달은 그냥 무난했으면 좋겠다. 기존에 가지고 있는 뭐 인연법이라든지 이런, 이런 부분을 크게 손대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자, 그러면 재회가 될까요, 안 될까요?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내 성격대로 재배를 끌어당기는 거는 조금 무리수라고 봐야지.
자, 매매운은 어떻게 될까요?
매매운 웬만하면 어, 변화나 어, 문서의 이동? 이런 거를 조금은 신중해야 된다라고 보여져요.
네. 그럼 이제 매매운 중에서 어, 뭐 기존에 뭐 가지고 계셨던 매매는 어떻게 될까요?
음. 기존에 기존에 갖고 있었던 거는 그냥 갖고 있어야지.
네. 아.
이렇게 이렇게 주는 것도 쉽지 않아.
음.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대로 쉽게 가지가 않아. 팔고 싶어도 파는 금액대로 안 나오거든.
네.
내가 손해볼 때.
네.
그러니까 그거는 어 우리들 우리들한테 물어봐야지.
그쵸. 아, 그럼 방문이나 전화점사로 이렇게 상담을 진행해야 된다.
음, 음. 그래야지 변화 손해도 안 보고 팔아줄 수 있지.
아.
사업?
네.
욕심 많아.
아.
욕심이 많은 게 돼지띠거든.
네.
팔았다 구웠다 띵가띵가 놀아야 된다게. 띵가띵가 놀아도 먹을 자는 들어온다게요.
네. 아.
그런데 사람이 와서 힘들게 할 수 있어.
네. 아이, 속상할 일 있다, 사람 때문에.
속상할 일이 있을 수 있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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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직장은 승진도가 있다고 해요. 돈도 조금 벌을 일이 있다 그러고. 새로 직장을 다니는 분들은 새로 다니는 것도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도 취업 원하시는 분들이 팔월, 구월에 안 될까요?
되는 사람은 돼요. 되는 사람은 되고 안 되는 사람은 옮기려고 해도 안 돼요.
네.
때로는 게으름증이 많은 게 돼지띠라고해요. 내가 가야지 가야지 그러다가도 멈춰요.
음. 아이.
지금은 치고 조금 이따 해야지.
아.
오늘 아니면 내일 해야지. 이러는 게 있어요.
네. 아이, 그럼 우리 애기씨 공부, 학업 이건 어떻게 될까?
음. 학교 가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노력은 많이 해야 된다고 해요.
아, 네.
여기도 저기도 많이 많이 찾아보고 여기도 여기도 가볼까 저기도 가볼까 고민도 많이 해야 된다고 해요.
네. 아이, 그 관재는 어떻게 될까? 관재.
고집 좀 내려놓으라고 해요.
그치.
손해볼 때 가서는 손해도 볼 줄 알아야 된다고 그래요.
네.
우리가 볼 땐 그래. 돼지띠 구십오 년생 스물아홉이에요.
네. 네. 네.
아홉도 조심해야 되고 몸 다칠 수가 있어서 조금은 조심해야 된다 그러고요.
네. 네.
팔십삼 년생 돼지띠 마흔한 달이는 어, 엄마야 아빠야 아들은 계약할 일이 있다고 해요. 뭔가 고민하고 결정할 일이 있다고 해요.
음.
그리고 칠십이요 오십삼 세 어, 건강에 적신호가 들어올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건강을 조금 조심해야 된다 그러고요.
음.
오십구 년생 육십다섯 살 돼지띠는요. 땅은 조금 좋아질 것 같긴 한데 이동의 변화도가 들, 들기도 한다고 해요. 근데 아이 아이 아이도 있다고 해요.
음.
병원 가야 될 일이 있다. 그리고 머리를 띵 하고 맞을 일도 있어요. 응, 뇌출혈 조심해야 된다고 해요.
네네.
머리 아픈 거 조심해야, 조심해야 된다고 해요.
제가 어. 네.
지금까지 팔월달 구월달 돼지띠의 운세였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은선신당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방문이나 전화상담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